번개콩입니다. 17강 3번, 5번, 6번이네요. 5번, 6번 들어가겠습니다. 자, in an effort to 노력이죠. 검사하려는데 closely 가깝게 자, 선생님의 믿음에 관한 영향력을 자, about nature는 성질이겠죠. 과학의 성질에 대해서 on 그들의 classroom 연습에서 뭐 관행에서 자, 얘들은 수행했어. 자, 그러면 광범위한 인터뷰를 자, with 세 명의 과학 선생님과 그러니까 세 개 나오겠죠. 자, 인터뷰에서 첫 번째 선생님은 보았어. 학설을 as에서 truth예요. 첫 번째 선생. truth, tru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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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rue. 진실인데 uncovered 과거분사죠. 발견되지 않은 자, through 엄격한 실험을 통해서. 자, 그리고 놀랍지 않게도 자, 의도인데 이 강연자의 의도는 in classroom에서 intend 단수 자, was 학생들이 의미상의 주어 배우는 것이었어요. 그 진실을. 자, 학생들의 수행은 이 과학 실험에서 또 수행의 주어 단수 평가되었는데 자, solely 오직 by 결과물에 의해서 진실을 찾으니까 활동에 자, not 과정이 아니라 자, 이 첫 번째 선생은 또한 인지했는데 과학적인 과정을 추론적인 귀납적인 것으로서 자, 그러므로 실험실의 강연은 포함하는데 또 precise 정확한 절차를 to acquire 얻기 위해서 올바른 답을 자, 보는데 과학을 accumulation 모음이죠. 지식의 모음으로 보면서 학생들은 were told 듣게 됐어. 그래서 viewing ing 분사구조. 이것도 능동의 뜻이죠. 자, 학생들 듣게 됐는데 모든 실험은 from this page 이 페이지로부터 on proofs 증명들인데 자, 나머지 챕터를 그리고 각각의 모든 것들이다. 것들이 그들 중에 하나다. 그들 중에 하나는 게 뭐냐면은 이 증명들 중에 하나다. 자, 두 번째 선생은 on the other hand 반면에 빈칸 느낌 될 수 있겠죠. 지금 두 개 나왔어요. 생각했어. 학설을 자, 도구인데 문제 해결의 도구로서. 자, 여기서 두 번째는 tools예요. tools. 문제 해결. 자, 그러므로 학생들은 사용했는데 학설을 설명하기 위해서 관찰들을 그리고 해결하기 위해서 문제들을. 그래서 to explain, to resolve 병렬 구조죠. 자, 세 번째 선생은 봤어. 과학을 as accumulation of knowledge. 이게 중요하죠. 모음으로서, 집합으로서, 지식에. 자, 이런 지식의 집합이란 것은 which인데 분명하게 반영해주는, 반영되었는, 아, was position, 반영되었는데, 포지션이. 자, 교실의 강연에서, 자, regarding에 대해서죠. 개발에 대해서 원자의 학설에. 저기서 빈칸 여기 있네요. 자, 예를 들어서, 그래서 집합적인 예를 보여주겠죠. 각각의 변화는 우리의 역사적인 개념에서 of 원자의 구성에. 자, 각각의 each가 주어가 됐으니까 단수 was예요. 여기 전체가 주어였어요. 제시되었는데 as 뭐로서? 단순히 building 만들어진 것으로서 on 어디에? 이전이에요. 이것도 빈칸 주의하시고 이전의 개념에 추가한다는 거죠. 자, 각각의 과학자의 기여란 것은 전달되어지는데 학생에게 as 뭐로서? 단순히 증가되어진 세부 사항으로서 to 어디에? 이전의 모델인데 그 원자에. 자, in summary도 또 빈칸 지금 4개 나왔어요. 접속사 문제. 자, 요약으로 자, 브릭하우스는 결론 내렸는데 선생의 과학적인 철학이 영향을 준다고. 여기가 제일 중요하죠. 자, 실험의 강연에. 자, 그리고 방식인데 in which 그곳에서 demonstration 증명이란 것이 사용되어지는 곳에. 그리고 학문적인 목표에. 이것도 요약문 내기 좋죠, 여기에. 그러면 교수의 철학에 따라서 뭐다? 반영이 틀려진다 이따위 식으로. 어쨌든 주제 답은 몇 번이냐면 일단 5번이에요. 자, 영향력인데 선생님의 믿음이 그들의 학생의 가르치는 관행에 영향을 준다. 요약문 내기 좋죠. 자, 그 다음 빈칸에 가장 적절한 단어는 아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맨 마지막 세 번째 선생이었죠. 세 번째 선생은 뭐다? 모음으로써 원자 학설에 대한 예시를 보여줬어요. 그래서 윗글의 주제는 과학의 본질에 관한 학문에서 과학 교사의 가진 철학이나 성향에 따라서 수업 영향력이 틀려진다. 이게 주제예요. 마치겠습니다.